안녕하세요. 하고 싶은 게 많은 유튜버 허고입니다. 처음으로 리뷰할 스킨은 거인가이입니다. 이 스킨은 거인이라는 이름에 맞게 다른 스킨보다 조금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스킨인데요. 일단 색상은 메인 컬러에 따라서 머리 부분만 바뀌는 것을 알 수가 있고, 패턴이나 얼굴은 따로 적용되지는 않는 모습입니다. 일단 이 스킨을 딱 보면 드는 느낌이 보통 캐릭터보다 장애물에 걸리기 쉽게 생겼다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드는 스킨이거든요. 보이는 대로 장애물에 걸리기 쉬운지 인게임에서 한번 알아봅시다. 폴가이즈 첫 스킨 리뷰 거인가이 편 시작합니다. 일단 이 떨어지는 모션을 보니까 이게 색깔이 크게 변하지 않아서 그냥 기본 스킨 꼈다? 딱 그런 느낌? 이제 위에서 바라보는 모습이다 보니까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, 이제 인게임에서는 어떨지 한번 살펴봅시다. 인게임도 확실히 거인가이라는 이름에 맞게 일반 스킨에 비해서는 좀 크기가 커졌다는 거를 확실히 체감할 수가 있죠. 확실히 커지긴 커졌습니다. 역시 거인가이. 오케이, 싹, 싹. 얍. 오케이, 무난하잖아요. 레이스는 뭐다? 올인만 하면 된다. 약간 장애물 많은 맵에 가야 체구가 큰 게 체감이 될 텐데, 이렇게 장애물 없는 이런 무난한 맵이 나와버리면 아, 이게 리뷰가 맞나. 아마 게임 하다 보면 나오겠죠? 일단 해봅시다. 확실히 크긴 커요. 좀 페널티로 느껴질 정도는 아니긴 한데 확실히 거인가이라는 이름이 괜히 붙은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죠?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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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! 시소는 그냥 빨리 가면 장땡이야. 그냥 너무 늦게 가면은 막 한쪽으로 쏠려 있어. 그게 짜증나지. 자, 가운데로 가서, 아, 이거 조금 늦은 것 같은데 일단 가. 오케이 오케이, 아직 무난해요. 아주 좋아. 아직까지 괜찮아. 아, 여기 아닌 것 같은데? 살짝 똥줄 탄 것 같은데 나. <laughs> 아, 잠시만. 오케이, 이쪽이죠? 아, 이쪽이죠? 오케이, 무난하게 골. 확실히 다른 캐릭터들, 이런 친구들은 좀 강낭콩 같고 비엔나 소세지 같은 느낌인데, 거인가이 낀 사람 없나? 거인가이? 한 명 있었던 것 같은데? 거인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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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다. 거인가이 보면은 약간 기다란 게 손가락 골무 같은 느낌. 이게 장애물이 많은 맵에 가야 많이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보일 텐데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, 아직까지는. 틈새 공략, 아, 이거는 얘도 장애물이 있는 건 아니잖아. 이런 생존 맵은 좋지 않은데. 금고리를 노려? 일단 금고리 노려. 아, 맛있다. 너무 맛있어. 너무 달아. 5점을 하나 확보해놨기 때문에 천천히 해도 되거든요, 사실. 뭘 먹을까?
Oh my dude, you just got pranked.
저 먼저 갑니다. 얘가 키가 크다 보니까 고리에 걸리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잘 지나간 건지 아니면은 뭐 키 조금 크다고 해서 그렇게 큰 영향은 없는 건지 잘 통과한 모습이죠. 자, 저 말고 다른 거인 가이를 보도록 합시다. 네, 거인 가이. 잘 통과하잖아. 잘하네. 다른 거인 가이 없나요? 다른 분? 없네요. 저런. 빙빙돌이. 아, 이거 거인가이한테 좀 불리하려나요? 불리할까? 거인가이한테 불리할까 싶긴 한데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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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아직까지 괜찮아요? 점프. 불리한 것 같기도. <laughs> 불리한 것 같기도. 오, 점프. 오, 오, 거인가이라 당할 뻔했네. 오, 야. 오케이. 무난하진 않았지만 뭐 살았으니까 된 거죠. 사실 이런 생존은 거인가이라고 해서 뭐 유리하고 불리하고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거인가이로 한번 1등 해보겠습니다. 빡김 간다. <laughs> 오! 아니 나 뭐해? 이번에 좀 쉬운 버전 나온 것 같은데. 아니 말고. 자, 보여준다. 잘 봐라. 아 진짜. <laughs> 그만. 아. 결계인가? <laughs> 오, 나이스. 아, 아직까지 무난해요. 뭐 골인 못할 수준은 아니야. 아직까지 무난합니다. 근데 어떻게 벌써 골이 나지? 빠르다. 골인. 이거 보세요. 무난하잖아요. 아무리 스킨 리뷰여도 너무 못하는 걸 보여주면 이건 <laughs> 유튜버라고 할 수 없지. 어느 정도 실력이 있어야 스킨 리뷰도 하는 거죠. 일단 거인가이의 총평은 확실히 캐릭터가 좀 커졌습니다. 그래서 크기 때문에 눈에 띄는 느낌이 좀 있고 게임하면서 페널티로 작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스킨인데요. 막상 게임을 해보니까 크기가 커졌다고 해서 그렇게 불리해지는 수준의 스킨은 아니었다. 이제 나는 꾸미는 건 귀찮지만 변화를 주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여기까지 첫 번째 폴가이즈 스킨 리뷰 거인가이 편이었습니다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